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주식 투자, 항상 성투에 이바지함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항상 돈, 아, 이 돈이라는 것이 우리의 삶을 만들어가는 데 있어 상당히 중요한 수단이며, 특히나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인프라 시스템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노후 준비를 만들어 나아가고 있습니다. 어, 비록 현 시점에 따라 주식시장은 답답하게 흘러가 있지언정 너무 크게 실망할 필요가 없으며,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미래성 가치를 두드러지게 만들어 나아간다면 아, 저는 반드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성공적인 주식 투자에 이바지할 수 있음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내재적인 가치, 비록 현 시점에 따라 매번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지만 전체적인 주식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장기 투자 플랜에 발맞춰 만들어간다면 저는 충분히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이 어렵고 험난한 주식시장의 흐름을 이겨내고 성공적인 주식 투자에 이바지할 수 있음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에 따라 오늘도 전체적인 시황과 업황을 말씀드릴 예정이며, 특히나 정말 오랜만에 우리가 추적하는 삼성전자 외인들의 수급이 밀려 들어왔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뒤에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외인들의 수급이 들어와야만이 이 어렵고 험난한 주식시장 가운데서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엄청난 부를 창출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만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인 시황과 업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중요한 키포인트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외인들의 투자자들의 대규모 매수세에 따라 코스피는 이천구백, 이천사백구십 선이 어, 회복되었다라 볼 수가 있겠고, 어, 어떻게 보면은 뭐 삼성전자 이 퍼센트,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무려 구 퍼센트의 폭발적인 폭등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와 더불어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바이오로직스 등 대체적으로 우리나라 코스피 시장이 긍정적인 요소를 만듦에 따라 주가는 상당히 미래성 가치를 두드려 주었다라 볼 수가 있겠고, 어, 이와 더불어 아시아 증시 현황 또한 일본의 니케이 둘도로, 중국의 상해종합, 홍콩의 항생은 하락장으로 이어졌지만 우리나라 코스피 상승은 상당히 메리트 있게 작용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다면 코스피 상승의 원인은 총 두 가지로 나눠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일단 미국의 공급관리협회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는 국내 수출 경기와 상관관계가 상당히 높습니다. 아, 정말 견조했던 십이월 수출 실적과 이와 더불어 코스피 turnaround, 즉 반등에 대한 기대치를 높였다라 볼 수가 있겠고, 아, 결국 이러한 부분들이 지난 삼 일 미국의 아이에스엠이 발표한 십이월 제조업, 즉 구매관리자 지수 피엠아이는 사십구 점 삼으로 시장 예상, 예상치를 사십팔 점 사 퍼센트에 따라 웃돌며 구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우리나라 코스피 시장을 긍정적인 요건을 만들어줬다고 볼 수가 있겠고, 특히나 이러한 증시 형태는 삼성전자 이 점 칠육 퍼센트 단계별로 긍정적인 장세를 뽑아 주었습니다. 아, 특히나 이러한 주식시장 형태는 투자자별 매매 동향에 따라 외인들은 천칠백십구 주를 매수했으며 기관은 구백칠십구 주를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결국 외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주식시장을 이끌어가는 그러한 장세를 뽑아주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일반 개미 투자자는 매도 행렬이 이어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치다 못해 더 이상 주식 투자 못하겠다, 심적인 부담감을 느끼며, 어, 상당한 압박감에 따라, 어, 삼성전자를 팔아치웠다고 볼 수가 있겠고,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장기 투자 플랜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하실 분들 항상 우리는 외인들의 수급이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은 삼성전자 우선주입니다. 우선주 또한 사만 육천사백오십 원에 이 점 구구 퍼센트, 우선주 또한 계단식 형식에 따라, 어, 삼 일 연속적으로 상승장을 보여주고 있으며, 어, 이러한 형태는 역시나, 역시나 외인들의 수급이 장세를 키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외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주식시장을 이끌어가는 그러한 형태, 이러한 부분들이 상당히 메리트 있고 특장점을 만들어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다만 이에 따라 삼성전자 내재적인 가치 총 두 가지 소식을 나눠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어, 이에 더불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어, 세 업체는 긴밀한 협업을 하고 있으며, 삼성전자는 비전 에이아이의 외신들도 상당히, 어, 어떻게 보면 깜짝 놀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결국 영업이익을 확대시킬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가져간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 특히나 에이아이의 핵심은 어, 기능을 활용한 편의성을 극대화시켜 줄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맞춤 콘텐츠와, 어, 솔루션 제공부터 다양한 케어 서비스, 그리고 생성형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자연어, 이러한 부분들이 포함된다라 볼 수가 있겠고, 아, 결국 에이아이 실현을 위해 다양한 빅테크 소프트웨어, 어, 이러한 업체들과 손을 잡고 미래 에이아이 가전시대를 주도하겠다라는 삼성의 의지가 그대로 엿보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이러한 부분들은 결국 이재용 회장의 기술력, 항상 강조하고 또 강조를 했던 기술력이 담겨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상당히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아, 이어 더불어 바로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재용, 정의선, 구광모가 챙긴다. 어, 무엇을 챙길까요? 여기에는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미래성 가치에 따라 바로 신년 로봇 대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 로봇 산업을 미래 먹거리로 점찍고 관련 산업에 잇따라 투자하는 행보가 부쩍 빨라진 만큼 삼성전자는 올해 로봇 사업의 속도를 내기 위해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미래 로봇 추진단을 신설했으며 휴머노이드, 즉 인간형 로봇을 포함한 미래 로봇 기술 개발에 집중하고 조직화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삼성이 앞서 공개한 에이아이 반려 로봇 볼리, 보행보조 로봇 보핏 개발에도 속도가 붙을 것으로 보여짐에 따라 상당히 긍정적인 요건을 갖추어가고 있으며, 그러한 부분들은 상당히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다져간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미래성 가치에 따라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이러한 키포인트, 특장점을 다져간다라 볼 수가 있겠고, 저는 마인드 가치에 따라 충분히 성공적인 주식 투자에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이끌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인 시장과 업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오늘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